진짜 시즌포 오픈을 딱 앞두고 골렘 세팅을 또 안 해보자니 허전해서 마무리 작업까지 해보았습니다. 피티알이 끝나고 나서 나왔던 우스갯소리가 이제 선망야만이 아닌 골렘 네크의 시대다. 수십억 데미지가 뜬다. 그리고 특별한 버그 없이 이 수십억 데미지는 나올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스피디하게 진행하셔야 하니 시작은 그동안 전해드린 학자 세팅으로 하시되 이것저것 건드려 보다 보니 생각보다 학자와 골렘 세팅 간의 간극이 그렇게 크지 않아 보입니다. 즉 최대한 학자 세팅에서 아이템 교체를 최소화하며 템 몇 개만 갈아 끼고 정복자 보드도 두 페이지만 교체해서 골렘으로 변신시킬 수 있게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귀차니즘은 최소화하면서 스피드 파밍에서는 학자를, 그리고 피트 초고단, 그리고 이백 렙 우버보스전에서는 또 우리 골렘이 캐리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럼 바로 세팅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아이템들의 기본 세 줄의 affix는 학자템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다만 공격 옵션 담금질이 각인이 되어 있는 부위들은 이미 각인된 담금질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는 없으니 비슷한 한 피스씩 더 구하긴 하셔야 합니다. 최대한 간략하게 방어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바람의 위상이 박힌 투구는 그대로 사용하고 굳은 뼈가 달린 갑옷 역시도 재활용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바지 역시도 무광의 위상이 달려있는 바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세 부위는, 즉 투구, 상하의는 재활용을 해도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장갑의 경우에는 완전 동일한 옵션의 공격 속도, 극대화 확률, 지능이 달린 여벌을 구해서 골렘 데미지와 시체 촉수 범위를 담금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자 기준에서 목걸이에 달려있던 불가사의한 위상이 이제 장갑으로 이동하면 되는 것이죠. 아무래도 해골 전사와 학자의 비중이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또 장화의 경우에는 골렘을 사용하는 만큼 파괴적인 위상을 박도록 합니다. 피골렘의 액티브 스킬도 주변에 데미지를 가하며 이 또한 상당히 강력하니 자주 쓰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무기와 장신구는 재활용이 불가능합니다. 담금질 때문이죠. 즉 학자 세팅을 하신 다음 동일하거나 조금 모자라더라도 골렘용으로 킵해두시길 바랍니다. 무기의 경우에는 완전 동일하게 공격속도, 지능, 그리고 생명력을 보시면 되며 보스 one shot 용도라면 생명력 대신 데미지를 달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담금질은 골렘 데미지와 소환수 공속입니다. 소환수 공속은 어차피 도합 백 퍼센트가 넘어가면 쓸모가 없어지기 때문에 기존 학자 세팅과는 다르게 공격 속도가 great affix로 붙은 무기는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학자 세팅의 경우 소환수 공속 담금질 대신 투사체 두 발 추가 담금질을 박는 반면 골렘 세팅의 경우에는 공속 삼십 퍼센트를 덜 챙겨도 되기 때문이죠. 또 지속딜보다는 한 방 한 방을 더 강력하게 우겨 넣어야 하는 골렘 세팅의 경우에는 무기의 마름병 위상을 박도록 합니다. 그리고 목걸이 역시 동일하게 지옥사령관, 쿨타임 감소, 그리고 극대화 확률을 구해주시고 골렘 피해, 그리고 궁극기 쿨타임 감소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위상은 이제 불가사의한 위상을 박을 필요가 없으니 데미지 기여도가 높은 굳센 사령관이죠. 반지는 극대화 확률, 지능, 극대화 데미지 동일하게 둘 다 챙겨주시고 위상은 생환의 위상과 휘감는 핏줄의 위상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골렘 데미지 담금질은 고정이고 궁극기 쿨 타임 감소도 달아줍니다. 다만 여기서 골렘 active skill cool time 감소 옵션도 고려해볼 만한데 하나 정도는 취향에 맞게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중국인은 두 부위에서 골렘 active skill cool time 감소를 챙긴 상태이죠. 그러나 전 궁극기 쿨 타임 감소가 웬만해서는 더 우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킬 트리로 넘어가서 한방 위주의 세팅과 던전용이 다르긴 한데 개인적으로 마른병을 쓰냐 아니면 피안개를 쓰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세팅으로 보여드리자면 기본 스킬과 핵심 스킬들은 아무거나 최소한으로 찍어주시고 피안개에 일 포인트 주시며 소환수 관련 패시브들은 모조리 마스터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노화에 일 포인트씩 주시고 주변 데미지 패시브 노드들은 당연히 모두 마스터해주시며 망자의 군대와 지옥의 사령관 그리고 고무적인 지도자도 마스터해주시고 그림자 마른병 패시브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자 세팅보다는 확실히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저는 남는 포인트들 시체 촉수에 몰아주었습니다. 사실 딱히 찍을 게 없습니다. 그리고 망자에서는 수학자와 동일하게 쿨 타임 감소 옵션을 챙겨주었고 암흑학자는 일 번 패시브를 선택해서 학자 한 마리당 데미지 보너스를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골렘은 액티브 사용 시 오십 퍼센트 고변산 피해가 증가되어 단일 딜이 가장 강력한 피골렘을 사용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복자 보드의 경우에는 최대한 학자 세팅에서 변경이 편하게 찍어보았으며 학자 보드의 피바다와 메마른 보드 두 보드만 지워주시고 죽음의 냄새 보드 우측에 피바다와 거대한 괴수 보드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문양은 당연히 골렘 문양이 들어가게 되고 정수 문양은 그대로 사용하며 마법 학자 자리에 유체 문양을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세팅하면 올레지 캡, 사만의 피통, 공격 속도 도합 캡, 시체 촉수 시 치명타 확률 캡, 그리고 엄청난 궁극기 uptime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대한 간단하게 덜 교체하면서 바꾸게 세팅해 보았으며 어차피 학자 세팅 다듬다 보면 두 가지 세팅 다 완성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이트 왔다 갔다 하시기 귀찮으실 테니 세로 플래너에 렙업 build, no unique 학자, 티레일 학자, 일반 골렘, 보스용 골렘 세팅 다 넣어두었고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을 테니 더보기란의 링크로 참조해 주시고 함께 성역을 초토화시켜 보자고요. 그럼 골렘 세팅 위력을 참조할 만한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잊지 마시고 이제 진짜 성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我还没准备好。我还没准备好。我需要更多时间。我还没准备好。